학과를 선택할 때, 그러니까 하나 물어볼게. 학교가 중요해, 학과가 중요해? 이게 되게 중요해. 학교가 중요할까, 학과가 중요할까? 근데 나는 솔직히 대학이 중요하다는 얘기를 되게 많이 해. 그러니까 학과도 중요하지. 당연히 내가 좋아하는 거 해야지. 그런데 우리 요즘 컨쇼가 뭐 하고 있냐면, 그지, 학과라고 많이 얘기하는데, 그러니까 그거를 지금 우리 컨쇼가 뭘 준비하고 있냐면, 전과, 일명 부전공제도나 다전공, 전과 이런 게 지금 대학이 생각보다 되게 많이 이루어지고 있어. 뭐 성균관대나 서강대 같은 경우는 거의 전과랜드라고 보면 돼. 그 정도로 학과에, 학과에 대한 이런 융합형 인재를 뽑는 학교들이 요즘 학과를 좀 무너뜨리는 경우가 되게 많아. 그러니까 자연계로 들어가서 문과로 전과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다전공제도라는 것도 되게 잘 돼 있어서 이과 학생이 문과 거, 아니면 문과 학생이 이과 거, 그래서 졸업장을 두 장을 갖고 나가는 이런 시스템들이 점점 점점 발전하고 점점점 학교가 그걸 키워가고 있어. 그러면 잘 생각해봐. 학벌이라는 게 되게 중요하지 않을까? 우리 대한민국이라는 사회가 생각보다 학벌을 좀 보는 나라거든. 그러다 보니까 만일 어, 성균관대 같은 경우도 인기과랑 비인기과 전공예약이라는 게 있어요, 얘들아. 성균관대 보면은 전공예약이라고 있는데 그 전공예약이 생각보다 좀 낮아. 어, 그런 인기과 뭐 글로벌자 들어가는 걔네들보다는 좀 낫거든. 그러면 비인기과 라인으로 들어가서 글로벌 라인 다 전공하면 되잖아. 그렇다 인원제한 이런 거 정말 많이 풀어놨거든. 그러니까 지금 우리 컨쇼가 전과나 뭐 다전공제도 복수전공 이런 거 진짜 많이 알아보고 있고, 외대 글캠 같은 경우, 그러니까 한국 외대 같은 경우도 얘들아 지금 외대 그 밑에, 그러니까 글로벌 캠퍼스 용인에 있잖아. 근데 용인은 솔직히 지금 이과적 생과 색깔이 강해, 그지? 그리고 문과학과 같은 경우도 이렇게 좀 내려가 있는 어문계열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문과는 본교 라인이잖아. 근데 이과로 들어가서 문과로 전향될까? 된다는 거야. 이게 다 가능해. 그러니까 한국 외대는 어떤 마인드냐면 외대 글캠이랑 본교랑 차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저희 구분해 놓은 게 아니에요. 같은 아이들이에요 라는 개념이 있기 때문에 밑에 있는 아이가 어느 정도 학점을 따고 전과를 하려면 그 문을 열어놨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이런 제도들을 잘 사용하면은 학과보다는 학교가 더 중요하지 않을까? 이런 것들을 잘 생각해야 돼. 그러니까 예전에 우리 부모님들이나 내가 학교 갈 때만 하더라도 대학교 전과나 이렇게 하는 게 생각보다 쉬운 일이 아니었어. 근데 지금은 학교 이런 트렌드가 바뀌고 있거든. 그러니까 그런 거를 잘 이용해야지, 우리 고등학교 이 학년, 일 학년 학생들은. 그래서 나중에 우리 컨쇼에서 그거 지금 조사하고 있거든. 아, 근데 조사가 다 이루어지면 그걸 가지고 방송을 한번 찍던지 아니면 그 자료를 우리가 입시정보 게시판에다 올릴 거거든. 그러면 거기 가서 퍼가고 한번 생각을 해봐. 그런 것들을 좀 잘 생각하면서 학과를 선택하라는 거지. 생물, 생명공학은 되게 높아. 공대는 일단 수학이랑 물리도 잘해야 되고, 그렇다고 내가 어, 수학이랑 물리가 좀 딸리니까 나는 생물학과 쪽으로 좀 내렸다 칠게. 자연과학대학이 좀 낮으니까 뭐 어떠냐는 거지.
어, 공대가 뭐 취업 잘 되고 막 이런 거 있겠지만 생명자연과학대학 갔다가 공대 라인 타면 되잖아. 이런 방식들이 이제는 대학교가 생각보다 좀 많이 열고 있으니까 요런 부분들을 솔직히 좀 체크를 해서 우리 이제 일 학년 학생이라면 잘 생각해야 되는 거야. 야, 생각해봐. 생물이, 야, 생물이 조, 그러니까 생물이 들어가, 생명이나 생물이 들어가기가 어려울 것 같니? 임산생명, 이런 나무, <laughs> 이런 거 있잖아. 환경원예 이런 게 어려울 것 같니? 환경원예과 들어가면 왜? 그 다음에 움직이면 되잖아. 이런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다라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학과가 중요해. 들어가서 재밌게 공부하는 거 나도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일단은 학교 학벌을 보고 들어가서 옮기는 건 어떠냐는 거지. 이런 방법들이 있으니까 전공 선택하는 데 있어서, 그리고 우리 장래희망 같은 것들을 선택하는 데 있어서 그런 부분들 한번 생각해 볼 필요 있고, 또한 비인기과라고 하는 학과들 있잖아. 그런 학과들은 전공성에 대한 관심도만 어느 정도 보여주고 학업 성적만 만들어내면 일 단계 통과하는 게 걔네 인기과보다는 훨씬 쉬워, 정말로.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한번 잘 생각해서 준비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